여기 여기 감 싸울 수있스트 웨스트 스트 웨스트. 이로 쎄요. 은 많이 깨졌어요. 어 노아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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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노노아노노아노노아노 지금 거의 그대로. 네. 응? 기다려. 엔터 엔터으로 간다. 네. 나안 돼. 못 열어. 여기 혹시 권한 있는 사람 있나? 여기 디코에 기간이... 있는 사람 중 h 없을 거 m 요 i o a 이 d 이 b s e r k o o k 이 y b y 스 p a 샬 t y Stay gate. Bye party. d 이 m 누가 혹시 전락해는 소리 나는데? 워진 이 닥혔어 방금. 웨스트 잘 조심하세요. 애들 세워서 친다. 컴 사우스 이스트, 지연 팽 노스만 봐줘요 알겠죠? 컴 사우스 이스트, 에브리언컴 사우스 이스트. 오케이 마이 팔. 파... 오케이. 마이에브리언 스테게이트. 에브리언 웨스트 샬롯 킬더 탱 바이. 4 3 2 1. 펌 사우스이스. 키카틴 사우스이스. 트방금방금 있지? 툭툭 오른쪽으로 조금 내려와요. 네. 키카틴 사우스이스. 이쪽 오케이. 이쪽 오케이. 키이틴 사우스이스. 이쪽 오케이. 지금 엔터에 툭쭉 이쪽 오케이. 어디 있어? 이거 NW, 그, 센트리 타워, NW. I w 알고 I 고알고있 w a 네네 네네 네 I was, I was, 버 was, I was, I was, I was, 스 s D w I 킬더 탱 I was, I was, I was, I was, I was, I was, I 감사스 e s 스 u t h come south, south. you guys b 0 y me buy m we also ship in some shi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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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샬 샬로 오 필드 팽웨이웨이웨이 왜이 노스텝업 노스텝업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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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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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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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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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아우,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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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우 나우, 나우, 이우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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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트리 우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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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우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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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가나 다시 나간다우 나우, 나 나우, 요 네. 나우, 뭐가 박힌 거지? 아니 노스나 힐러가 없어 아예. 앞에 조금만 봐줘, e k 조심 에 s 리언노스 e 스 o 파이, Five, four, three, four, three, four, t h r e 이 four, three, four, t h 터 온다 four, three, four, three, four, three, four, three, four, t 드스 e e f o u 이 three, four, three, four, three, four, three, four, four, f o 웨이웨이웨이 마이파리 사우스웨스트 파이포 쓰리 투원 오케이 풀풀 백풀 백풀 백 세컨파리 노스웨스트 노스웨스트 파이포 쓰리 투원다 죽여 이거 나이스 <목소리> 지헌 더 시켜봐요 초코케 사우스 케하고 지헌 더 시켜봐요 초더 시켜봐요 마이파리 노스웨스 딥파이4포 쓰리 투원 너무 떨려 오케이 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 체감파리 원멀고디파이디 딥백투게더 포 쓰리 투원 노스웨스 트치트 쪽. 나이스 풀백 미드라인 풀백미드라인 풀백미드라인 미드라인 풀디베스 레디 우리 호스 유 카이 유 커버 사우스웨스트 사이드 오케이 마이 파리노스에스 o safety, c r 4, 3, 2, 1, 노스 s t 노스 s s 노스 s 스 r 스 s s no stress, no stress, no stress, no s t r e 파 s n 디션 많이 e 좋 s no s t r e 우 s no s t 스 e s s 와요, s t 와요, s s no 드 t r e s s no stress, n 컴백, t 백 컴백, 컴백, 컴백 t r e s s no stress, 스 t r o o 마이 파리 웨스트 샬롯 5 4 3 2 1 나이스 1백0백0백1백0백0백1백0백0백100 100 100 100 웨스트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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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파리 0 0 1 0어100 100 100 1 0이100 100 1 3 2 2 3 2 1 3 2 1 3 2 3 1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Running northwest. My party, hit the chest. Four, five, four, three, two. Hit the hit the choke come Come south east and inside Teddy. Come south west and inside Teddy. Come south west and inside Teddy. Party two. Potion, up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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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Party two. Defense together Inside the middle. Five, four, three, two, one. Fullback Prepare, prepare Teddy, prepare, prepare, prepare Teddy, Prepare, prepare, My party lady, Counter party, my party counter 고 나오, 고 돈, 돈아나돈아나돈아나돈아나돈아 우리 없어 오분네 마이파리 사우스 뭐라고? 페이 35레벨 네아 컴, 컴노스시스컴노스스컴노스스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가 챌린지 붙는다 탱킹 조전 미경 엔탱. 여기분컴노시스 컴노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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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리세 도시. 컴노시스. 컴노시스 퍼펙트. 런런런런풀백놈풀 스프린트. 스프린트 앤 마운트 업. 오케이. 위고 라빈. 이거 클립에 HQ.